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헤타페 빌바오 축구와 관련하여서 헤타페는 마요르카 원정 무승부 이후 홈경기입니다. 빌바오는 레알에 패하며 여섯 경기 연속 승리가 없으며 헤타페는 마요르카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하며 최근 네 경기에서 승점 칠 점을 쓸어 담았습니다. 개막 이후 역대급 연패 행진을 하며 강등이 확실히 보였던 시즌 초반의 부진을 털어내고 서서히 폼을 끌어올리고 있으며 미트로비치와 쿠엔카의 중앙 수비는 무리한 태클로 인해서 퇴장이 많았던 시기를 지났고 아람바리가 중원을 완벽히 장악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타와 마시아스, 위날 등 전방 경기력도 나아졌습니다. 다음으로 빌바오는 최근 승리를 따내지 못한 지 꽤 되었으며 주전 포백 중 두 명인 센터백 비비안과 윙백 베르지체가 장기 부상자의 이름을 올리며 수비 라인이 특유의 강력함을 잃었고 비알리브레의 공백은 벤치크랙의 부재로 이어졌습니다. 베스가와 벤세도르 등 삼선 미드필더들은 여전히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주며 최종 수비 라인을 보호 중이지만 결정적인 한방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헤타페 빌바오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빌바오가 워낙 수비적으로 원정에서 임하는 팀이고 헤타페도 다득점으로 이기는 팀이 아닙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접전을 보고 있으며 헤타페의 경기력이 살아난 건 사실이지만 빌바오는 버티는데 일가견이 있는 팀입니다. 알바레즈와 누네즈가 비비안의 공백을 메울 수 있고 더블 볼란치로 나설 선수들이 공격 작업보다는 수비 보호에 열을 올릴 것입니다. 위날과 마시아스 등이 홈에서 세차게 공격에 나서겠지만 헤타페가 쉽게 빌바오의 골문을 열기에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으로 헤타페 씨에프 리그에서는 십구 위로 승패 승무승 지난 라운드 마요르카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최근 리그 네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일 패로 준주한 성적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주중 코파 델 레이 일정에 따른 체력 부담은 있지만 당시 경기에서도 대승을 따내며 분위기를 올렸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이곳은 후방 라인 안정이 인상적으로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단 삼 실점밖에 내주지 않았습니다. 꾸준한 포메이션 아래에서 수비진과 미드필드진이 두 줄 수비를 가져가며 안정적인 수비 운영을 꾀하기도 합니다. 마땅한 전력 누수 또한 없기에 베스트 라인업 가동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곳은 공격 개선도 확실한 곳으로 위날이 최근 투톱 조합에도 잘 녹아들면서 가공할 만한 득점 감각을 이어가고 있고 나머지 이선 라인들도 기민한 공격 가담을 보여줍니다. 결장자는 양크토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헤타페 빌바오 축구 리그에서는 팔 위로 무패무무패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좋습니다. 리그 여섯 경기에서 삼 무 이 패로 승리가 없으며 윗선에 힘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안방만 벗어나면 파괴력이 한층 줄어들며 일선과 이선 라인의 잡음이 나고 있고 측면 조합의 플레이 메이킹 능력 역시나 널뛰기가 큽니다. 실제로 홈 경기당 평균 슈팅 개수가 십육인 반면에 원정에서는 열세 개로 줄어들며 그만큼 공격 시도 자체가 적은 상황에서 다득점에 대한 생산은 기대를 하기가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뒷문은 탄탄한 곳으로 비비안 베르치체 부상이 길어지고 있지만 발렌시아가와 누네즈 등이 그 전력 누수를 잘 메우는 중입니다. 윗선의 압박 역시나 적절히 압박을 넣어주는 중입니다. 결장자는 비비안 베르치체 놀라스코아인 빌랄리브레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헤타페 주중컵 대회 일정에서 일 대 오 승리를 따냈습니다. 최근 오 번의 리그 일정에서 단 일 패에 그친 곳으로 현재 리그 열다섯 경기 십 득점으로 리그 최소 득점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지공 역습 모두 경쟁력을 회복합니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아람바리 중심으로 꾸준한 기회 창출이 가능하며 최근의 일정에 있어서는 오백 활용 빈도가 높기도 합니다. 수비진 구성에서는 많은 숫자의 선수들을 배치를 하고 있지만 수적 우위 활용 능력에 있어서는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헤타페 빌바오 이 두 곳에 있어서 헤타페는 제네를 중심으로 한 중앙에서의 수비진의 위험, 지역 장악에 대한 어려움이 맞물려서 실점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대체로 가능한 측면 자원의 결장으로 최근에 일정에서 승점을 챙기는 경기에 대한 빈도가 늘리고 있기는 하지만 경기력에 있어서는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다는 점입니다. 홈 일정의 무득점 경기 빈도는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빌바오 이곳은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곳으로 레알 마드리를 상대한 직전의 경기에서 일 대 영 패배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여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으며 이 기간에 삼 번의 무득점으로 부진한 공격진 경기력이 아쉽기도 합니다. 리그 원정에서 단 일 승에 그친 곳으로 득점력 저하 문제가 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윌리엄스 가르시아 일선의 강점 활용이 원활하지 않기도 합니다. 무니아인가 공격 전개 구심점 역할을 수행을 하지만 최근에 네 경기에서 일 도무에 그쳤고 신중하게 운영을 시도를 하지만 벤세도르 가르시아 중원 조합의 수비 기여에 있어서는 기대 이하입니다. 이십일 세 어린 자원 벤세도르는 위치 선전에 있어서 문제를 드러내고 대체 가능한 자원들의 결장입니다. 최근의 일정에 있어서 득점력 저하 문제를 지울 수 있을지가 관건으로 공격전 대체 자원들의 경쟁력 역시나 떨어지게 됩니다. 원정 무실점 빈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최근의 일정 부진 원정 부담으로 강점 활용에 어려움을 겪고 헤타페의 저항이 가능합니다.
허나 이들 역시나 꾸준하게 득점을 생산할 기대치는 낮습니다. 헤타페 빌바오 축구 잘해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